자, 여러분, 이제 저희 본가, 제가 지금 사는 데하고는 거의 한 차로 10분 거리에 있는 이제 본가, 요 제가 어릴 적 나고 자랐던 요 동네에 도착했고, 여기 요 대문이 활짝 열려 있는 여기가 저희 본가입니다. 예, 이제 진입합니다. 예, 근데 오늘 비가 오네요. 아, 정말 저 벌초, 이번 명절에 벌초 대행을 맡겼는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어서 거기에 지금 이제 제가 요 마무리 작업을 하러 가려고 하는데, 아, 비가 오네요. 아, 뭐 상관없습니다. 저희는 비가 와도 강행하겠습니다. 나중에 그 산에 가서 다시 영상을 찍을 건데, 비가 제법 오네요. 이제 도착을 해서 안으로 들어갑니다. 없나? 아리, 아리. 아, 저 강아지가 나이가 들어서 지금 귀가 잘 안 들립니다. 야, 여기 있네, 여기. 저 보십시오. 제가 부르는데도 지금 둘 다 귀가 안 들립니다. 야, 여기 있다, 여기. 여기, 여기. 아리야. 여기 있네, 여기. 바보야. <laughs> 자, 우리 아리, 돌추. 자, 이제 저는 요 싸운 반찬하고 요 정리 좀 하고 좀 이따 다시 찍겠습니다. 예, 자, 이제 반찬을, 예, 엄마한테 자랑 좀 하고 그 냉장고에 넣어 놓고 이제 저 산으로 가기 전에 제가 요 간단하게 우리 요 시골 촌집, 예, 요거는 평상을 이렇게 그 쿠팡으로 주문을 해서 받아서 조립을 해서 요 여름에 조금, 여름에는 모기 때문에 그랬는데 봄 가을에 요 저기 랜턴이 달려 있나? 뗐네요. 랜턴을 저 위에 달아 놓고 이렇게 고기 구워 먹고 한잔 하면 굉장히 운치 있습니다. 뭐 이렇게 주변에 볼 경치는 없지만은, 예, 요게 제가 자란 집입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요 장비들을 좀 챙겨야 되는데, 집이 참 관리가 제대로 안 돼서 제가 자주 와서 좀 집 주변을 정리해 주고 하면 좋을 텐데 저도 그러지 못하는 처지라서. 자, 대략 이렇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요 잠깐만 제가 다시 정지했다 다시 찍을게요. 자, 여러분 이제 도착했습니다. 여기 뭐 산이라고 해봐야 조그마한 언덕 같은 동산 느낌인데, 저기 저 앞에 보이는데 저기 깔끔하게 지금 벌초되어 있죠. 예, 저기 제가 얘기를 안 했는데 요 앞에 요런 것들, 요 잡다한 나무들, 요런 것들도 저는 얘기를 안 해도 제거를 해줄 줄 알았는데, 저기 묘분, 그 주변으로만 해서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고, 여기 앞에 저기 지금 풀에 가려서 안 보이는데 돌담이 있는데 돌담 앞으로 해서 제가 오늘 요걸 싹 정리하려고 지금 왔습니다. 예, 지금 비가 아직 조금 보슬보슬 내리고 있는데, 대충 작업 예상 시간은 한 1시간 정도 제가 이제 복장을 착용하고 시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런 것들, 요거 다 비워낼 겁니다. 요 앞에 요 가리고 있는 것들, 예, 지금 요쪽 주변으로 해서 요런 것들도 제가 다 싹 다 잘라낼 겁니다. 예. 자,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.
그런데 땀을 많이 흘렸어요, 우리가. 자, 이제 마무리를 했으면 조상님께 술 한잔 올려야죠. 제가 뭐 다른 안주거리는 없고, 저 승용차에 저 우리 이슬이, 저 김해 참시에 김해 참시 일대손 참 이슬이, 예, 술 한잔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게 뭡니까? 오, 호박입니다. 호박. 오, 요거 따가야겠습니다. 요거 된장 끓일 때 넣어, 된장 끓일 때 이걸 넣나? 아무튼 호박죽, 요거 가져가겠습니다. 예, 득템했습니다. 오, 저기도 있습니다.
오, 요 두 놈, 예, 제가 가져가서 뭐 필요하신 분 연락 주십시오. 제 연락처는 010 25. <laughs> 자, 여러분, 모든 게 끝났습니다. 예, 저 위에 저 대나무 하나 보기 싫은 거 그것도 정리했고요. 자, 대충 이렇습니다. 인사도 다 올렸고, 아, 깔끔합니다. 제 속이 다 후련합니다. 아, 조상님한테 참 죄송하네요. 뭐 바쁘다는 핑계로 직접 하지도 못하고 대행업체를 통해서 이제 지금 이제 올해 2년째 이렇게 하고 있는데, 예전에 아버지 삼촌들 가족이 다 건강하실 때는 다 같이 와서 정말로 그 우리 연중 행사였죠. 명절 앞두고, 설 명절, 추석 명절 앞두고, 아, 저 설 명절은 해당 사항이 없네요. 아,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. 너무 힘들어 가지고. 예, 추석 명절 앞두고 벌초 풍경, 우리 집뿐만 아니라 뭐 전국이 다 벌초 시즌 되면 차도 많이 밀리고, 다 같이 모여서 또 그때나마 또 다 같이 모여서 이렇게 벌초도 하고 식사도 함께 하면서. 저거 뭡니까? 저거 혹시 무슨 생가? <laughs> 아, 저는 뭐 비둘기 같은 게 죽어 있는 줄 알았습니다. 와, 이거 제 수건이네요. <laughs> 아, 이게 우리 속담이 그 자라보고 놀란 가슴 소뚜껑 보고도 놀란다고. 아까 벌초하면서 사실 이게 목소리는 안 들어갔지만 제가 몇 번씩 깜짝깜짝 놀랐습니다. 뭐 이상 강아지 풀 같은 거 뭐 길다랗게 있는 거 보고 몇 번이나 뱀인 줄 알고 <laughs> 깜짝깜짝 놀라가지고 뒤로 나자빠질 뻔했는데, 아, 방금도 나 이거 수건이 이게 멀리서 보니까 비둘기가, 여기 비둘기가 있을 리가 없는데 비둘기가 이렇게 웬 비둘기가 죽어 있나 해서 가봤더니, 아, 제 수건이었습니다. 제가 좀 전에 그 술을 한 잔 올리면서 지금 옷도 제대로 못 갖췄는데, 이런 거, 이거 누가 뭐 여기서 뭐 했나? 웬 뜬금없이 이 밧줄이 여기 있습니다. 아, 좀 깨름직합니다. 뭐 뉴스에는 안 나왔는데 일단 좀 깨름직하네요. 어쨌든 모든 거 끝나고 아, 제가 아까 술을 올리면서 제가 복장은 이걸 벗고 해야 되는 게 사실 예의에 맞는 건데, 제가 너무 지금 땀을 많이 흘려 가지고 옷은 못 벗겠고 그냥 입은 착용 상태로 제가 술을 올리면서 이렇게 절을 했는데, 그때 아무리 복장이라도 수건까지 목에 두르는 건 아니다, 예의에 어긋난다 해서 저 수건을 제가 잠깐 놓아둔 거를 깜빡 잊고 내려오다가 다시 이렇게 비추다 보니까 그게 죽은 비둘기 정도로 보였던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 이제 끝입니다. 저는 그 아까 어제 허리 디스크 오면서까지 만들었던 그 음식들을 그 모친과 함께 점심을 먹으러 집으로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오후에 할 일이 많습니다. 제 그 바이크 그 앞에 탱크백이 저 알리에서 하나 시켰는데 일주일 만에 도착해서 그것도 설치해야 되고, 나중에 그 영상은 따로 제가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안녕.